자, 안녕하세요. 조자룡입니다. 오늘도 중국어 한 그릇 맛있게 먹어볼게요. 첫 번째 표현은 뭐 어떤 것에 공감대를 형성하다. 达成共识,达成共识,达成共识,达成共识,达成共识. 효과에 이르다. 达到效果,达到效果,达到效果,达到效果,达到效果. 최고조에 달하다. 达到最高点,达到最高点,达到最高点,达到最高点,达到最高点. 어떤 정도에 이르다. 达到程度,达到程度,达到程度,达到程度,达到程度. 어떤 수준에 도달하다. 达到水平,达到水平,达到水平,达到水平,达到水平. 어떤 목적에 도달하다. 达到目的,达到目的,达到目的,达到目的,达到目的. 부채를 청산하다. 清理债务,清理债务,清理债务,清理债务,清理债务. 문제점을 해결하다. 清理问题,清理问题,清理问题,清理问题,清理问题. 꼬리표를 붙이다. 贴上标签儿,贴上标签儿,贴上标签儿,贴上标签儿,贴上标签儿. 협정을 체결하다. 签订协议,签订协议,签订协议,签订协议,签订协议. 자, 이렇게 반복해서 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